이란이 이스라엘의 공격을 미국 탓으로 돌리는 이유는 단순한 정치적 책임 전가가 아니라 중동의 전략적 동맹 구조와 군사적 실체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 요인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이스라엘과 미국은 안보 동맹 수준의 협력관계. 이스라엘은 미국의 가장 강력한 중동 우방이며 매년 약 38억 달러 약 5조 원 규모의 군사원조를 받고 있음. 핵심 방위 시스템인 아이언돔, F-35 전투기, 위성 정찰 등 대부분이 미국 기술과 정보 제공에 의존. 따라서 이스라엘의 작전은 곧 미국의 묵인 또는 지원 아래 이루어졌다고 간주하는 것. 2. 공습작전에 미국 정보가 활용됐을 가능성. 이란 측은 이스라엘이 이란 핵과학자들의 위치를 파악한 것은 CIA 또는 미군 위성정보 덕분이라고 주장. 특히 테헤란 핵시설에 대한 정확한 타격은 미국 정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이란은 분석 중. 3. 미국의 이중잣대 비판. 이란은 자국에 대한 핵개발 제재에는 집요하면서 이스라엘의 핵무기 보유에 침묵하는 미국의 태도를 명백한 편파적 개입이라 간주. 따라서 이스라엘 단독이 아닌 미국이 설계하고 이스라엘이 실행한 전쟁이라 보는 시각이 팽배함. 4. 국내 정치용 대내 결속 전략. 대외적으로는 미국을 적으로 설정함으로써 국민 결집 효과를 유도. 이스라엘은 미국의 꼭두각시라는 담론은 국내 반미 감정을 자극하고 외부 책임론을 통해 내부 불만을 억누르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 이란 외무장관 압둘라히안은 이스라엘이 방아쇠를 당겼다면 그 총알은 미국이 만든 것이다. 또한 이란 혁명수비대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미국이 이스라엘의 범죄를 묵인한 순간부터 그 책임은 전적으로 미국에 있다고 했다. 이란 혁명수비대 대변인 성명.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며 미국이 배후에 있음을 은근히 공표는 듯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며 미국이 배후에 있음을 은근히 공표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유익한 정보 함께 하실 수 있으니 부탁드립니다.